코인 시장이 지금 죽느냐 사느냐는 리플 소송에 달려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을 정도로 이번 소송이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유튜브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속고 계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현재 상황 파악 정확히 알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릴 거고, 이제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이제 캐나다에서 금리 인상 소식도 나오고 나서 이거 이러다가 다음 주 CPI 발표되고 나서 FOMC 일정까지 있는데 미국도 금리 따라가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시장이 지금 미친 듯이 눌리고 있죠. 오늘 새벽에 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1개월 만에 최고치로 나오면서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미증시 반등에 성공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6월 14일 다음 주 화요일까지 일정이 좀 빡빡해. 지금 원래 시장 방향성은 다음 주에 싹 다 결정이 날 겁니다. 어떤 일정이 있고 지금부터 시장이 어떻게 돌아갈 건지 알아듣기 쉽게 심플하게 설명을 다 해드릴게요. 비트코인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반드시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른 답변을 원한다, 보유하고 있는 코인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앞으로 어떤 매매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한 분 한 분 도움 받아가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답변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뭐 주말, 공휴일, 새벽에도 괜찮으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8번과 함께 어떤 내용이건 상관없어요. 질문 보내주시면 됩니다. 확인하고 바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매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죠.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뭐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밥 숟갈 입안에 떠넣기 전까지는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해선 팔고 다 끝이 납니다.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매일 단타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고, 어찌됐건 꾸역꾸역 1%라도 수익 떠먹여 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들어오시라고. 자, 뉴스를 보시면요, 리플과 SEC의 소송 관련해서 SEC 승소 확률이 3% 정도 되고 뭐 XRP 승리가 거의 확정이 됐다. 가격은 뭐 10달러, 그러니까 만원까지 급등할 거란 소식이 나왔는데, 이런 뉴스는 거진 2년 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쪽 귀로 듣고 이쪽 귀로 흘려 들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코인베이스랑 리플이 힘을 합쳐서 게리 겐슬러 뚝배기를 깰 거다. 뭐 듣기 좋은 소식은 다 나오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소식에 휩쓸려 다닐 게 아니라 지금 판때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핵심 내용이 뭔지를 아셔야 됩니다. 게리 겐슬러 이 영감탱이가 노망이 나서 우리는 더 이상 디지털 통화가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다니는 게 아니라, 솔직히 코인판이 개 쓰레기 난장판이 맞아요. 페페코인 무슨 코인 해가지고 최근에 뭐 밈코인 붐 일어났을 때 그 아무 가치도 없는 거를 그냥 이미지 하나 띡 붙여넣어서 대충 발록 찍찍찍 만들어 놓은 코인들을 유튜브에서 무슨 대단한 가치가 있는 것 마냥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 쎄 빠지게 거래만 하도록 만들어 놨잖아. 거래 수수료는 누가 다 챙겼습니까? 거래소들이 다 챙겨갔지 뭐. 영상 만드는 유튜버들은 걔네들대로 또 수익 챙겨가고, 정신 차려보니까 돈 잃은 놈은 코인 매매한 놈들밖에 없거든. 그 판에서 호구가 안 보이면 누가 호구다? 내가 호구더라.
그래서 이런 개 난장판 코인 시장을 제도권 위로 올려놓겠다는 소리입니다. 이 양반이 하는 소리가, 이 문어대가리 아저씨 하는 소리가 그 말이라고. 리플이 소송 패소하면 큰일 난다. 혹은 증권으로 판결이 나면은 마치 코인 시장이 개 박살이 날 것처럼 말하는 애들이 99.99% 이상입니다. 소송 패소해도 상관이 없다니까. 리플 가격을요 2년 동안 넘게 짓눌렀던 거는 소송 리스크 그 자체라니까. 소송이 끝나는 순간 리플 소송 리스크 소멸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증권으로 판결이 돼야 코인 시장에는 장기적으로 좋아요. 왜? 제도권 위로 올라오는 거니까. 음지에 있다가 양지로 올라온다니까. 이렇게 말을 해주는 애가 아무도 없어. 왜? 모르니까. 그래서 암호화폐 본연의 목적이 뭡니까? 탈중앙화된 화폐잖아. 근데 비트코인 이거 화폐가 될까요 과연? 어림 반푼어치도 없지. 이거 비트코인 보실게요. 이게 수량도 한정이 돼 있고 이미 소수의 사람들이 대부분의 비트코인을 매수를 해놓고 돈방석처럼 깔고 앉아 있다니까. 그게 가능하냐고. 그리고 이제 보증해주는 국가도 없지, 아무 가치도 없어요 사실. 이런 종이 쪼가리보다 못한 거를 미국, 중국, 유럽, 영국, 일본 같은 지금같이 이제 통화패권을 쥐고 있는 국가들이 미쳤다고 자기네 나라들 화폐를 그냥 갖다 버리고 비트코인을 통용 화폐로 인정을 해주겠습니까? 그것도 탈중앙화 목적을 하나로. 얘네가 대가리 총 맞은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중국이 암호화폐로 달러 패권에 맞선다는 그 명목하에 거기서 이제 6월 달에 암호화폐 홍콩 암호화폐 시장을 전면적으로 개방을 해줬죠. 요 핵심이 뭐냐면 이게 이번에 나온 홍콩 증권선물위원회 가이드라인입니다. 당장 2번부터 뭐예요? 스테이블 코인 소매 거래 금지. 여기 숨어있는 의도를 알아야지. USDT 그딴 거 우린 취급 안 한다. 꺼져라. 이 소리입니다. 처음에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걸로 다른 토큰들 매매할 수 있도록 해주겠지. 근데 결국은 기승전 뭘로 가겠어요? 결국 위안화나 홍콩 달러를 CBDC화 시켜서 다른 코인들 매수할 수 있도록 만들려는 거잖아. 그죠? 쉽게 말하면 스테이블 코인들을 금지를 시키고 그 자리에 뭘 갖다 놓는다? 오직 홍콩 달러나 위안화로 스테이블 코인을 대체를 시킬 거다. 홍콩이 시장 개방한다. 와, 돈 들어온다. 엄청난 자본금이 시장으로 들어오겠구나. 단순히 여기서 생각을 멈추시면 안 된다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결론은 이겁니다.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요런 힘이 센 통화들이 결국은 CBDC화가 되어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거라니까. 그 CBDC 간 국제 송금 결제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는 1등 블록체인 기업이 누가 되겠어요? 리플사가 되겠죠. 당연히. 수수료의 신이 될 겁니다, 리플은. 자, 그래서 보시면 작년 초에 나왔던 뉴스도 2022년 3월 10일 날 나온 건데, 암호화폐, 바이든 대통령이 암호화폐 영구 행정명령에 서명을 할 때 비트코인이 반등을 해줬습니다. 코인 하는 사람들이 진짜 개돼지가 맞아요.
저거 비트코인에 사형 선고 때린 겁니다. 기존에 있던 암호화폐들 다 죽이겠다는 소리인데 이 뉴스 나올 때 시장이 좋아하더라니까? 그러니까 제가 접대도 말씀드렸잖아. 1년 전에 영상 올려드릴 때 이거는 바이든이 이제 비트코인에 사형 선고 때린 거라고. 미국 달러를 암호화폐화 시킬 방법을 찾아봐라. 그거 연구를 허용하겠다. 이 소리 한 겁니다. 그러니까 달러가 CBDC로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올 건데 그러면 누가 비트코인 이거 종이 쪼가리보다 못한 거를 들고 가겠습니까? 달러가 들어오는데 당연히 미국이 보증해주는 이 달러 CBDC를 매수를 하겠죠. 국제 송금 결제할 때도 다 뭘로 하겠어요? 달러 CBDC 혹은 뭐 파운드 CBDC, 유로 CBDC, 엔화 CBDC 이걸로 하겠지. 진짜 냉정하게 생각을 하시라니까. 탈중앙화가 되려면 당장 패권 국가들이 다 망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애가 빨리 증권으로 판결이 나고 리플이 차라리 나스닥 같은 데에 상장이 돼서 앞으로 기업 가치 키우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죠. 어차피 화폐는 죽었다 깨나도 못한다니까 이 비트코인이. 그러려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미국, 중국, 유럽, 영국 죄다 당장 망해야 가능한 일이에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유튜브에서 떠들고 있는 애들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정보 단 한 가지도 없고 100이면 200이 헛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1억 갈 거란 유명인들은 지네가 당연히 비트코인을 많이 사놨으니까 그딴 소리 하는 거고, 아주 간단하게만 생각을 해도 얘네는 화폐가 될 수 없다고. 코인 정보 당장 들어가 봐요. 여기 주식시장에 상장된 기업들 이제 사업 보고서 보다가 이거 들다 보잖아요. 이 뭐 개소린가 싶어. 그냥 이거 거의 발로 끄적여 놓은 수준인데 심지어 설명이 한 페이지를 못 채워놨어. 아무 실체도 없고 가치도 없고 설명은 미래, 혁신 요 두 가지 단어로 아예 그냥 끝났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딩해서 차익 실현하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지금 아닌 거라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결론은 뭐냐면 지금 SEC가 뭔 소송을 한다, 그래서 뭐 코인 시장 어떻게 될 거기에 포커싱을 하는 게 아니라 이해 안 되면 다시 비디오 되돌려서 보세요. 그래서 다음 주에 당장 FOMC 회의 결과 나올 때까지는 계속 시장의 하방 변동성 나올 수밖에 없어. 왜? 연준이 한 번 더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는 근거들이 지금 자꾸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뒤에 시황 설명에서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 이거는 어찌됐건 여러분들이 다음 주에 시장 방향성 확실하게 정해질 거고 6월달 끝나기 전에는 보유 종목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을 교통정리를 빨리 해두셔야 돼요. 그래야 혼자 혼자 이거 붙들고 앉아서 죽은 애 고추 만지고 있지 말고, 물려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신규 매수 타점 못 잡고 계신 분들 들어오시라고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도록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잡는 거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움 받아가시고 꼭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좋겠고, 코인 관련 속보 뉴스들 빠르게 전달은 해드리고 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 개 쓰잘데기 없는 겁니다.
이거 생각을 해보면 네가 볼 수 있고 내 귀에 들어올 수 있어. 이게 정보입니까? 이 똥 닦는 휴지란 말이야. 알아도 그만 몰라도 그만이에요. 단순히 여러분들한테 정보 전달만 해드리는 게 아니고 요런 게 나왔으니까 지금부터는 어떻게 시장을 봐야 되고 지금부터 사야 될 건 뭐고 팔아야 될 건 뭐다. 결과 도출까지 완벽하게 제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라는 거야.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매수하고 싶은 코인들 맥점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중이니까 입장을 해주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시황 분석 해드릴 건데 캐나다가 지금 4개월 만에 멈췄던 금리 인상을 다시금 시작을 했죠. 22년 만에 가장 높은 금리 인상을 단행을 했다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설명드렸듯이 금리 인상을 제일 빨리 멈춰줬던 애들이 갑자기 또 올리기 시작하니까, 그리고 또 얘네가 미국 금리 인상에 선행이 될 거다 이런 식으로 인식이 돼버려가지고 지금 미국이 또 금리 인상 하는 거 아니냐 이런 공포감에 시장이 더 눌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은 오늘 새벽에 미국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1개월 만에 최고치로 나오면서 미증시 반등에 성공을 해주죠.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 6월 13일 날입니다. 요 6월 13일 화요일 날 CPI 발표가 있어요. 여기서 CPI까지 시장 예상치보다 조금이라도 높게 나와버리면 금리 인상 가능성이 급격하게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 CPI 공포가 극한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전처럼 쭉 금리를 올리던 상황이면 그냥 원래 올렸으니까 하는데 금리 동결 이야기까지 최근에 나왔다가 다시 그게 물거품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시장 충격도 어마무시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다음 날부터 일정이 또 참 환장을 하는 게 6월 14일부터는 FOMC 회의 결과 발표랑 생산자 물가지수 동시에 발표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올 하반기 코인 증시 방향 자체가 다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캐나다 금리 인상이 이번 FOMC 회의에서 금리 인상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굉장히 낮습니다. 다만 캐나다가 지금 금리 인상을 해버린 상태에서 이 CPI가 조금이라도 시장 예상치보다 높게 나와버리면은 진짜 이거만한 재앙이 없죠. 그나마 비트코인이 지금 버티고 있는 이유가 하반기 금리 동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인데 그거 자체가 사라지는 겁니다. 물론 거꾸로 생각을 하자면 금리 인상을 하게 된다면 미국이 경기 침체가 올 것이고 3월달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같은 그런 사태들이 또 일어나면서 미국 경제 금융위기가 코인 시장에 다시 한번 기회가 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바이든 대통령이 내년에 대선을 치러야 되죠. 미국이 사우디한테 지금 한 수 접고 들어간 게 보이실 겁니다. 문제를 삼으면 그게 진짜 문제가 되는 거고, 지금은 대장질하는 미국이 모든 문제를 덮어가길 원하고 있어요. 하반기는 돈잔치 할 일밖에 안 남았다 이 말이죠. 다음 주 CPI 발표부터 시작해서 시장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건데, 지금처럼 대응을 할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이 미리 계좌를 교통정리해 두셔야 돼요. 저한테 리딩 안 받아도 되니까 이거는 진짜 뒤에서 차트를 설명을 해드릴 거지만 여기서 비트코인이 꺾이잖아? 지옥이란 말이야. 내가 물려있더라도 끝까지 가져가야 될 종목 한두 가지로 딱 추려놓고 쓸데없는 거 손절을 하고 현금 마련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메인 종목들 바닥 나왔을 때 밑에서 다 주워 담아갈 수가 있어요. 아니면 시장이 반등을 한다 그래도 결국 본전까지 기도만 하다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홍콩이 암호화폐 시장을 개방을 했잖아. 그죠? 그만큼 새로운 자본금들이 유입이 되면서 지금 코인 시장 자체를 제도권 위로 끌어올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큰 변동성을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손 놓고 끝까지 기다리면은 본전 탈출은 어째어째 가능은 하겠지. 근데 이제 하락장마다 물리고 올라갈 때 본전까지 기다리다가 하필 또 돈 들어올 때가 언제야? 상승장 꼭대기에서 내 돈이 또 생겨요. 아다리가 안 맞게. 그럼 또 거기서 물리고 무한 반복 사이클입니다, 이거. 그래서 호가창에서 체결되는 게 내 눈에 안 보일 정도면 이미 늦었다고. 거기서 대응될 것 같죠? 그냥 1분봉 차트 켜놓고 뻔히 보고 있는 게 여러분들 말하는 대응입니다. 특히나 다음 주부터는 반드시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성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는 요런 구간에서 지금 하셔야 된다고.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좌 교통정리를 미리 해두셔야 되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CPI 발표 나기 전에 정리를 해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남겨주시면 이제 제가 운용하고 있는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실시간 뭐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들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단순히 뭐 이런 소식이 나왔다 앵무새처럼 읽어주고 끝을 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소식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뭘 보셔야 되고 뭘 사야 되고 정확하게 결론까지 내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 단타도 진행 중이고 수익도 잘 챙겨드리고 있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실 이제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사고 팔 때 분할 매수 매도까지 적용을 해서 여러분들 최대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게끔 진짜 이렇게 해드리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골 때리게 잘하는 방이니까 꼭 참여를 해주시고 수익적인 부분 많은 도움 받아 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위기랑 기회가 공존을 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시장이 제도권 위로 올라오는 그런 과정이라서 성장통이 없을 수는 없다. 시장 하방 압력을 아무리 받는다 그래도 아예 매수할 코인이 없는 것도 아니고 단기 단타로만 대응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률 보존을 하면 되는 거고, 시장이 바닥을 찍어주면 여러분들 주력 종목들 한두 개 남겨놓은 거 있잖아. 바닥에서 쓸어 담아가기 시작을 하면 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다만 여러분들이 이런 변동성 구간을 어떻게 버티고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연말에 각자 가져갈 수 있는 결과물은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차트 보실 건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1파, 2파 상승 이후에 마지막 3파 상승 여기 보이는 보라색 대각선 있죠, 밑에.
추세 하단까지 내려오고 나서 다음 3파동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데 지금부터 좀 더 내려가도 상관없어요, 사실. 왜냐면 추세 하단이 이미 무너졌고 이대로 나락을 가는 건 아니야. 이 파동에서 작년 5월 달에 나왔던 요 이제 시장 무너지기 직전 매물대 보이시죠? 여기입니다. 여기를 지금 당장 만났던 구간이라서 교과서적인 1파, 2파, 3파가 여기서 바로 나오기 어려운 자리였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추세 하단 이탈을 해주고 나서 다음 매물대 하단 여기 보이시죠? 요 매물대 하단까지 또 크게 한번 3파 상승이 나올 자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 일체 비용 드는 거 뭐 전혀 없습니다. 시장 대응은 뭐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